난 탁주.
난 쪼꼬.
놀러오세요 탁주의 섬.
놀러 왔어요. 탁주의 섬.
예, 쪼꼬야.
오!
와!
오!
아!
오!
쪼꼬야, 탁주의 섬이 엄청난 업데이트를 했대.
엄청난 업데이트?
어, 업데이트해서 막 동굴 속으로도 들어간다던데?
동굴 속에?
어디지? 어, 이건가? 한번 눌러볼까요? 어, 어, 이거 맞나봐. 이거 시작을 해볼까? 야! 어, 이거 뭐야?
뭐야?
길이 생겼어.
길 따라가 보자.
바닷가 쪽으로 가는데? 어디 계속 계속 만들어 볼게요. 바닷가 쪽으로 진짜. 오!
오!
오, 여기 길이 생기네?
길이, 길이 생겼어, 길이 생겼어.
어, 동굴로 들어간다고 그러던데? 바닷가로 먼저 뭘 하는 건가?
그런가 봐, 오빠.
어, 길이 계속 계속 어디까지 생기는 거야?
어디까지 생긴 거지? 어, 여기도 있다.
오, 이쪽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도 옆으로도 생겼고, 만들면 어, 벽을 만들어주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어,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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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바닷가 집인가?
오, 그런가 봐.
와!
탁주의 섬에 바닷가에 집이 생기는 건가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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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빠 여기 풀빌라인가 봐요.
만들어주고. <gasps> 쪼꼬야 여기 봐. 아, 따뜻하다.
쪼꼬도.
아, 바닷가에서 즐기는 스파.
어?
여기도 벽을 만들어주고.
해먹이야!
어? 쪼꼬 그거 좋아하겠는데?
맞아요.
쪼꼬는 쪼꼬마니까 잘 맞겠네요, 키가.
우와, 밖에서도 할 수 있어!
어? 와!
바닷가 보면서.
와! 그러네. 완전 좋은데? 여기 안에도 여기 침대를 만들어서 여기서 자는 거야.
와, 침대. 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엄청 좋은데?
여기 쪼꼬집, 쪼꼬집.
<gasps> 와, 와. 여기 손님 맞는 데야, 손님.
아니, 아니야, 쪼꼬집, 쪼꼬집.
<laughs> 아, 쪼꼬 손님입니까?
네, 쪼꼬 손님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다 팁 줘야 돼요, 손님은.
어, 오빠가 주세요.
무슨 소리야? 내가 사장인데.
<laughs>
불 켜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그러면 끝인가?
끝인가 봐.
어디? 와! 아, 이런 집을 만드는 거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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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동굴은 언제 들어가지?
어, 언제 들어가지?
동굴 안에 엄청난 게 있다고 그러던데. 일단 계속 만들어 볼게요.
이쪽도
방향을, 방향을 꺾어가지고 다시 동굴 쪽으로 가는 건가? 아! 아, 여기도 집 만드는 거네. 아까랑 조금 다른 집일까?
똑같지 않을까?
스타일이 조금 다를 수 있어. 어, 여기 봐, 여기 봐. 뭔가 다르지?
어, 그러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까랑 달라. 역시 다 똑같, 다 똑같진 않은 거야.
오,
여기도 약간씩 달라요. 이렇게 침대는 이, 이거는 이쪽에 있고요. 불 켜주고, 그리고 문 만들어주고, 팀 놀 수 있는 거 놔주고요.
우와, 우와.
오케이. 아까 집보다는 좀 작은 집인 것 같은데?
어, 조금 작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다시 길을 이어서
따라갑니다.
동굴, 바다 한가운데 동굴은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
동굴이 어딨지?
이렇게 가서, 어, 이쪽에도 또, 이쪽에도 또 새로운 집이 나올 것 같은데?
와, 이 집 엄청 넓다.
와! 이 집은 엄청 크다. 이거 내 집 해야 되겠다.
아니야, 이거 쪼꼬집 할 거야.
쪼꼬 욕심쟁이. 아까도 쪼꼬 집이라면서.
<laughs> 우와!
다 쪼꼬 집입니까? 와! 침대 예쁘다.
공주 침대다.
공주 침대, 꼬, 어, 쪼꼬니까 쪼꼬공주 침대입니까?
우와, 오빠!
어, 여기.
미끄럼틀도 있어.
어, 여기 수영장 더 좋잖아.
어, 미끄럼틀 있어, 미끄럼틀.
집 안에?
여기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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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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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미끄럼틀.
와, 그거 타봐, 타봐. 쪼꼬야, 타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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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 타. 와, 신난다.
아니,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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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안녕, 바다로 가네.
어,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이거 만, 나는 여기서 만들고 있어야 되겠다.
어떡하지?
와! 여기 되게 좋은데. 이거 진짜 고급스러운 집이다. 이 방 안에 그거 있어. 욕조도 있어.
어, 오빠 쪼꼬.
엄청나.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쪼꼬는 아직도 바다예요?
네, 바다입니다.
<laughs> 난 안 탔지롱.
<laughs> 음,
<laughs> 그거 바다로 쫓아내는 거, 쫓아내는 건가 보다.
아니야. 어, 여기 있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어, 동굴은 언제 들어가지? 와, 집 안에 나무가 있어.
어?
와, 집 안에 나무가 있고, 불 켜줘야지. 불 켜주고요. 집 안에 욕조도 있고, 나무도 있고. 오케이, 다 만들었어. 다 만들었어요.
우와, 엄청 커.
갑니다. 쪼꼬 왔어요?
네.
이거 엄청 큰 집이에요. 이제 집이 없을 것 같은데? 이제 길 따라서 어, 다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여기 집 있는 거 아니야?
오, 집도 있네? 집이 그럼 총 네 개인가?
그런가 봐.
여긴 좀 작은 집일 것 같아. 그러네.
어, 좀 작다.
작은 집. 이 쪼꼬는 쪼꼬마니까 쪼꼬만 집에 있어야죠.
이거 오빠 집 해요. 아니야, 나 저기 엄청 큰 집 우리 집이야.
무슨 소리예요?
<laughs>
<laughs> 어, 이 집도 근데 아까 그 집에 비해서 작은 거지 좋은 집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쪼꼬 집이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빠 집 해, 오빠 집.
<laughs> 여기 침대 놔주고 뷰가 다 엄청 좋은 집들이라고 이렇게 만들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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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팁을 넣어주시고요. 이제 갑니다. 이제 집 없을 것 같아.
어, 없을 것 같아.
다시 육지로 들어갈 것 같아.
맞아.
그럼 동굴로 이제 가는 건가?
그런 건가?
아니 동굴, 동굴로 가고 싶... 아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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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끼는 줄 알아.
어, 뭐야.
어 뭐야, 집 또 있나 보다.
또 있다, 또 있다.
뭐야 뭐야 뭐야, 집이 또 있다고요? 또 있네? 아니 아니 집이 또 있단 말이야? 이거 또 만들어주고. 오, 여기 뭐야?
여기는 예쁜 그림들이 많이 있네요. 땅을 넓혀주고, 여기 좋은 집이다. 좋은 집이다.
우와, 엄청 크다, 여기도.
어, 침대 두 개다. 침대 두 개.
어, 여기 두, 침대 두 개 있는 집이다.
우리 둘이 싸우니까 이제 싸우지 말라고 <laughs> 침대 두 개 있는 집이 나타난 건가?
<laughs> 그런 건가 봐.
탁주 쪼꼬가 많이 싸우지만 사이가 나쁜 건 아니에요.
와, 여기 엄청 좋다.
그러니까 이거 나 혼자 써야 되겠다.
아, 그럼 나 저기 큰 집 나 혼자 써야지.
어어어. 어, 그거 그 집 좋았는데?
<laughs>
<laughs> 그 집이 더 좋았던 것 같긴 한데. 집 안에 야자수 나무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쪼꼬집입니다. 제일 좋은 집이 쪼꼬집이죠.
어, 뭐야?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어, 끝났다.
그러면은 이제 육지로 가는 건데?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어, 동굴이 어딨어?
어! 동굴! 동굴이다! 이제 동굴!
어?
동굴 이제 만드는 거야! 어휴!
와, 동굴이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오! 여기 동굴 무슨 티켓을 사가지고 들어가야 되나봐.
그런가 봐.
저 티켓 주세요.
저는 그냥 갈게요. 오빠 이름으로 달아놓고.
<laughs> 와! 불 켜주고, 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거야?
<laughs>
어디, 어디, 어디? 어, 우와!
멋있어, 멋있어.
쪼꼬야.
어?
동굴은 뭐지? 모험이야, 모험. 여기 모험하는, 오! 막혀있는데?
어?
널 뚫는 건가?
뚫어봐.
곧, 우와! 막힌 곳을 이렇게 열, 여는 거야. 이쪽도 막혀있는데? 그러면 이쪽을 만들면, 어, 일단 이쪽으로 가는 거다. 불 켜주고.
가자, 가자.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동굴 안에 뭐가 있을지. 뭐가, 어, 또 막혀 있습니다. 저거 뚫을 수 있겠지?
박쥐가 있나?
박쥐? 나 박쥐는 싫은데.
어, 박쥐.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뭐야? 어, 여기서 돈 벌 수도 있고요. 불 켜주고, 뭐가 있는 거지? 댄스, 오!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다이아몬드인가? 이것도 해주고, 클럽, 오, 뭐야?
오!
스테이지, 어, 디제이!
춤춰!
<laughs> 조금 벌써 신났어요. 아직, 아직 디제이를 안 불렀는데, 어, 디제이 아저씨 나왔다!
쪼꼬, 쪼꼬, 신나, 신나. 오,
여기 나왔어, 나왔어. 안녕하세요. 좋은 음악 틀어주세요. 불 켜주고, 와!
쪼꼬, 신나.
와! 불 켰어, 불 켰어. 불 켰고, 이렇게 꾸며주고,
어, 오빠, 쪼꼬만 제일 신나게 춤추는 것 같아.
여기도, 여기는 쉴 수 있는 곳이다. 춤 많이 추다가 지치면 저기 가서 쉬어주고요. 조금 신났네. <laughs> 조금 신났네.
<laughs> 쪼꼬, 신나.
여기 불 켜주고, 이쪽에, 어, 이쪽에 가는 길 있는데? 나도 춤 한번 추고 갈까?
어디, 어디, 어디. 오빠 춤춰, 춤춰, 춤춰.
춤 한번 추고 갈까요? 이렇게, 이렇게? 어, 우리 알아보는 친구도 있어.
어, 그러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쪼꼬 춤춰.
이건 탁주 춤이다! <laughs> 탁주 춤!
풍선이세요?
어, 네, 그렇습니다.
<laughs>
여기 동굴 또 넓힐 수 있는 거야. 나 가봐야지.
같이 가, 같이 가.
여기 불 켜주고. 오케이, 오케이. 동글동글. 조금 빨리 와요. 나 무서우니까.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불 켜주고. 뭐지?
뭐지?
그 아, 아래 구멍이 하나 있는데? 오, 보석이 나타났고요.
오오오오.
와!
와, 폭포다!
어, 폭포다! 폭포다! 오, 이거 수영도 가능해. 수영 가능합니다.
어어.
오! 그리고 이쪽에, 오, 동굴이 또 생기네. 여기도 동굴을 만들어주고요.
와, 와.
기둥 세워주고. 어, 카트? 와, 와, 뭐야?
와! 와!
와!
카트, 카트, 카트야!
뭐야, 이거? 와! 와! 여기 레이싱 하는 건가 봐.
어, 나 이거 타, 타. 초코 타.
쪼꼬는 타고 와요?
초코 갑니다.
불 켜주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초코, 어, 어, 초, 초코.
어, 쪼꼬 운전 잘 못하는 것 같은데요?
어, 초코 운전 잘 못해요.
아, 나도 타고 와야 되겠다. 나도, 나도. 쪼꼬야!
어?
나 타고 갈 테니까 앞에 뭐 있는지 좀 봐봐. 여기 동굴이 길 것 같아가지고 나도 타고 다녀야 되겠어.
어.
나 빨간색.
오빠, 무서우니까 빨리 올래?
<laughs> 빨간색 타고 갑니다.
<laughs> 네.
물어 물어. 우리 레이싱 코스 만드는 건가?
그런가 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이렇게 차, 어, 차 타고 밟을 수 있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이렇게 레이싱 코스를 만드는 건가 보다. 이렇게 갑니다. 불어 불어.
부릉부릉!
저기 또 만드는 거 있어. 이거 다 만든 다음에 승부를 한번 해야 되겠는데?
내가 이길 거야.
쪼꼬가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기둥에 부딪힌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오오오, 길이 없는 줄 알았더니 길 만들었어.
오, 오, 오빠, 오빠 따라가야 되는데.
난 만들면서 가는데도 늦게 오는 겁니까? 어, 여기 물에 빠지겠는데? 오, 길 만들었어. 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돌았고요. 트랙, 와! 아, 여기서 시작하는 거구나.
와, 좋아.
이렇게 해주고, 여기 다시 차를 다시 소환을 한번 해주고.
어, 좋아.
오케이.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쓰리, 투, 원, 출발!
간다! 초코 간다! 초코 간다.
쪼꼬를 먼저 보내주고 뒤따라 가볼까나?
오, 초코 간다. 오, 저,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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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와! 오, 쪼꼬 잘하는데? 어어어어. 오, 나 이러다 쪼꼬한테 지는 거 아니야?
내가 이겨야지. 내가 이겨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간다, 간다, 간다!
내가 질 수 없지.
아이고, 아이고, 부딪혔다. 안 돼.
발판을 밟아서 속도를 내고 역전!
안 돼! 초코가 먼저 가야 되는데.
하하! 역전했고 여기 기둥 조심해야 돼! 오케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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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쪼꼬 따라왔어.
오오오오. 간다, 간다.
따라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간다. 저거, 저거, 가다.
막상 막하인가?
저거, 안 돼!
어야! 속도를 냈다!
안 돼!
하하.
저거 부딪혔어.
이쪽으로 돌아서, 어, 안녕! 나는 도착했지.
안 돼!
예! 어, 쪼꼬 왔다.
어.
<laughs> 와!
음.
엄청난 동굴이 생겼다! 어!
재밌다!
<laughs> 동굴 클럽이다!
우후!
와! 쪼꼬야 탁주의 섬이 또 발전했어.
어, 엄청 좋아졌어.
다음 업데이트도 또, 또, 또 기대가 되는데?
맞아.
다음에 업데이트 되면 또 와보자.
좋아.
좋아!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도 엄청난 업데이트와 함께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